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봐. 어우! 야, 파밍하고 튀어야 되나? 가봐. 좀비 오지마. 좀비 오면 나 죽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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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끝났다. 다 열었다. 아우, 탄약 들었어. 어우, 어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한 번 더 하자, 그래. 또 이거 틀었어. <laughs> 들어와. 들어와봐. 좋아. 가. 아가씨, 가세요. 아우, 무서워. 아가, 아가, 아가씨, 아저씨, 가세요. 막타, 가. 와, 버티는 것 봐. 한 마리 더 남았어. 아주 좋아. 아직 남아있어요. 아유, 시끄럽잖아. 너 때문에. 반대편에 한 마리가 더 있는 것 같아요. 봐봐. 어, 너야. 와, 경험치 덩어리들. 어, 나 가만 서 있어도 레벨업을 해, 이제. <laughs> 아, 아, 이놈의 인기. 그쵸? 좋다고 막 쫓아오죠. 아, 이 인기를 이거 어떡할까. 나 상점이 근데 여기, 여기 맞겠죠? 이쪽 방향. 맞을 거야. 아, 돈을 좀 벌었어요. 어, 이거 갖다 팔면 무기는 하나 살 수가 있을 거야. 아, 참, 맞다. 그리고요, 오늘 블러드문을 한번 버티면요, 어, 내일은, 아, 낮에 그 뭐야, 보급 있죠? 공중 보급 비행기가 떨궈주는 거. 그거 한번 활성화를 시킬게요. 내일 한 번만. 그거 한 번은 봐야겠어요. 그게 보급이 내려오는 게 그게 그래픽이 바뀌었더라고요. 되게 멋지더라고요. 그거 한번 봐야겠어요. 그래서 내일은 열흘 동안 산 기념으로, 어, 제 자신한테 선물을 하나 주겠습니다. 공중보급 선물. 내일 한 번만요. 오늘 살아남는다면.
그거 한번 같이 보자고요. 되게 멋있어요. 그거 진짜 내려오는 거. 어, 아이템이 잘 나오면 제가 죽을 확률이 떨어지고 그럼 재미가 없다고요? 난 재밌어. 나만 재밌으면 돼. 아이, 재밌다. 닭이 여기 어디 한 마리 있었는데 어디 갔을까요? 어, 안 보여. 닭이랑 토끼는 진짜 놓치면 찾질 못하겠어요. 어찌나 빠른지. 너 뭐하냐? 얘 왜 못 때렸어 방금? 너 여기서 뭐 했어? 방금. 어. 뭐 했어? 말해봐. 말해봐. 여기서 방금 손을 이렇게 휘둘렀는데 이놈이. 말해봐. 뭐 했어? 좀비가 닭을 잡을 리는 없단 말이에요. 어, 저 특이 행동하는 좀비들 유심히 봐야겠어. 상점, 상점 발견. 젠네 상점. 아, 소변을 봤다. 저 좀비가. 오른팔을 이렇게 휘두르면서 소변을 봤다. 어, 님 어디 서울대 다니세요? 똑똑해. 아, 분위기가 갑자기 왜 이래. 밝은 음악 틀어. <laughs> 어어어.
We've got the best prices in the wasteland.
다시 왔어, 젠. 우선 다 팔고요. 왕창, 왕창. 이것도 사. 다 사. 더 이상 팔 건 없죠? 없어. 무기 보자고요. 무기. 무기. 아따, 이 아줌매.
Thank you so much. Hey, come again.
무기 안 파는겨, 무기. 와, 또 살 거 없다. 와. 와, 와, 살 거 없다. 재활용 스튜 레시피. 하, 이거 지금 사기엔 너무 아깝죠? 보물 칠 권, 이거 뭐야? 싱크대. 아, 필요 없어.
I'll bite you in the ass on your way out.
다음 며칠이야?
And if he does, hey.
십삼 일이야.
Aw, nothing this time?
아, 아, 음악 꺼. 아, 아, 또 버텨야 돼. 십삼 일까지. 아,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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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오고 있어? 아, 아저씨, 가이소마.
아, 여기 잠깐 생각 좀 해보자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조엘 상점, 젠, 젠 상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해야 되나요, 이거? 무기 나올 때까지. 아, 여기 불탄 지역에 상인이 또 있죠? 여기 상점을 한번 찾아볼까요? 나 모르지만. 아, 다른 상점을 가자. 돈도 없다. 휴 상점을 가자. 휴가 눈지역 상인이잖아요. 거기 너무 추워서 싫어. 여기 애들 건물을, 여기 마을 하나 있거든요. 폐허 마을. 여길 털면서 돈이나 벌까요? 보물지도도 찾고, 여기서 지도 한 번만 펴서 볼게요. 여기가 젠 상점, 여기가 조엘 상점. 너무 멀단 말이에요. 왔다 갔다 하기엔 지금 너무 멀어. 여기 불탄 지역 상점이 여기, 여기 있었거든요. 그럼 옮겼어도 이 근처에다 옮겼을 거야, 상점을. 아닌가, 얘랑 겹치나? 다른 데로, 완전 다른 데로 옮겼을까요? 와, 어떡할까. 그럼 여기 마을 가서 우선 그 자갈, 자갈 블럭이나 몇 개 얻을게요. 그래야겠다. 나 왜 배고파? 이거 먹을걸. 이거 먹어. 하나, 둘. 아이, 레시피 샴차우더. 되게 아까운데 이거. 먹어 그냥. 그래요. 가봅시다. 쓰레기 좋아. 좋은 쓰레기. 좋아. 어, 쓰레기가 제일 잘 줘, 지금 아이템을. 너무 좋아. 지도 하나만 줘. 보물지도. 야, 이거 비 오니까 분위기. 야, 비 내리는 이 분위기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되게 좋아. 차근차근 파밍을 할게요. 세 개 털어. 착착착. 착착착 차라 착착착착착착. 착착착착착. 여기 나 블러드문 버틴 그 건물이죠? 여기 말고, 그래, 저기 저기 저기. 여기 어디 공장 같은 거 하나 있어요. 거기서 자갈부터 얻을게요. 여기 있네. 많이 있네, 여기.
시멘, 뭔, 뭔 소리야? 어, 동물 소리 아니야. 좀비 소리야. 괜찮아. 아, 삽은 여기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여기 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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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너야? 아으, 쫄게 하지 마라, 좀. 나 무서워. 됐어. 와봐. 이거 하나밖에 없나요? 나 이거 안 털었나? <laughs> 리젠된 건가? 안 턴 건가? 리젠된 건가? 모르겠어. 빨간색. 어, 빨간색 나왔다. 여기다 넣어, 빨간색. 어, 됐다. 빨간색. 좋았어. 음, 어, 저기 있네. 발견. 여기죠, 여기. 여기 자갈더미가 꽤 있을 거예요. 그래, 있죠. 넷, 다섯, 와, 다섯 번. 이거 확인. 레시피, 판석블럭. 그렇죠, 이겁니다, 이거. 네 개밖에 안 들어가네. 와, 이거 가지고 다닐게요. 이걸 쓰는 게 좋지, 이거, 이거, 이거죠, 이거죠. 좋았어, 이제 도베르만도 무섭지 않아요. 진짜 내 손만 빠르면 블러드문 때 여기 건물이 주변에 없어도요, 임시 베이스를 이걸로 지을 수도 있어. 좋아. 따게 많이 나오네. 스물두 개나 있네. 오, 아우. 너, 너, 너 왜 그래, 왜 그래? 누가 그랬어? 왜, 왜 자빠졌어? 와, 아니, 나 뭐 했다고 왜 벌써 블러드문이야, 이거. <laughs> 나 뭐 했다고? 어어어어. 아, 오늘 여기서 그냥 나야 되나? 아유, 아유. 와, 큰일 났어. <laughs> 헛차차차. 여기서, 와, 여기는 지금 올라올 공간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데 좀비들 다 올라올 텐데. 보자. 어, 여기 올라오면 여기서 또 하면 되네. 아, 여기는 딱히 무슨 건물을 지을 필요도 없네요. 아니, 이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겠다. 이, 이거 없애, 없애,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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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이렇게만 해두고 오늘 여기서 버틸게요. 여기 어디 아이템이 저기 있네.
흐라차차. 안 줬어. 저기는 지금 가. 됐어. 어? 얘 걔잖아. 육화즙 스무디. 그죠, 이거? 와, 이거 엄청난 음료수거든요. 스무디. 진짜 좋거든요, 이거. 스무디. 좋아. 아, 에, 아, 에라이. 아우, 아우, 그냥. 이 건물 처음 보는 건물인 것 같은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하, 시간 좀 남으니까요. 파밍 좀 할게요. 어디 갈까? 여기. 빨개졌어. 왜 빨개졌어? 어딜 털어야 되나, 이거? 여기 뭐 있어, 여기? 좀비밖에 없지, 여긴. 아니야, 있어, 쓰레기. 어어, 있어, 있어, 있어. 털어. 못. 다음 저쪽. 이게 다야. 와, 어, 여기도 있다. 하, 됐네요. 없어요. 다음 층. 그래, 그래, 그래. 아, 음식 안 줬어. 이제 슬슬 갈게요. 이거 뭐야? 무슨 모자야? 아, 갈어 그냥. 아니야, 파란색. 파란색 염료가 있네, 마침. 음. 잠깐, 시간. <laughs> 어우, 시간, 시간. 아까 나 어디였어요? 여기, 여기였나? 그래, 여기네. 여기서 좀 버티다가 여기서 최종적으로. 하, 살기 힘들어요. 넌 파란색. 그쵸, 이거죠. 어, 빨강, 파랑, 보라색. 너 있어봐. 보라색을요. 둥기랑. 좋았어. 도끼랑. 좋았어.
여기 와, 여기, 여기. 여기. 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우와, 와우, 잠깐. 잠깐. <laughs> 바로 오네, 얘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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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왜 올라와요? <laughs> 왜 올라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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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있어봐. 있어봐, 왜 올라와? 왜 올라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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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와, 미쳤나봐. 어우, 왜 올라와, 얘들. 우와. 이런 못 올라오나? 와, 뭐야, 이거. 여기를 어떻게 올라와. 와. 어, 또 왔어. 이걸 하나 놔줄까요? 올 수 있어, 그럼? 이제 못 오네. 와, 됐다. 죽어. 아, 얘 못 오겠죠? 그렇지. <laughs> 야, 야, 나, 나 이거 갈 수 있지. 됐다. 어, 못 오네. 보자, 내구도. 어, 됐어. 버틸 수 있어. 아, 이제 갈고. 어디 때려, 얘들. 데려올게요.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애들. 이쪽, 이쪽인데요. 아니, 아니, 아니. 음악 꺼봐. 뭐더냐, 니들. 뭔 소리래, 이게. 얘들, 이게 진짜 뭔 소리래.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애들. 애들 뭐 할, 뭐. 어, 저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저놈들을요. 오, 왔어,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와봐. 못 오지?
내가 파밍을 빨리 하려면 빨리 죽여야 되는데, 아, 싫어. <laughs> 아, 보더냐, 니들. 다리를 하나 놔줄까요? 이거 밟고 올라오나, 애들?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와봐. 여기 오라고, 여기. 자식아. 여기. 됐다. 온다. 안 온다. 다시. <laughs> 다시. 와우, 와우, 와우. 와. 와우. 됐어, 한 마리. 아, 육십이나 올려줘, 물을. 와. 나중에. 와봐, 너. 와봐. 와봐, 와봐. 여기 지금 꽉 들어있어요, 애들. 어, 뭐더냐, 니들. 여기 나 올라올 수가 있죠? 좀비 없지? 가볼게요. 뭐더냐, 아, 뭐더냐, 니들. 온다, 온다. 여기, 여기, 여기. 두 마리야? <laughs> 아, 손이 안 닿을 텐데. 아우, 여기 와봐. 아, 얘들. 아, 무섭게 왜 그래요? 됐어. 대가리. 됐다, 이제. 오, 오겠죠, 오겠죠? 와봐, 와봐. 와봐, 한 대 맞았으니까 올 거야. 안 와? 자리 바꿨어? 지금! 좋았어. 역시 철화살. 얘는 혼잔데 스태미너 좀 차면 이렇게! 자식아. 좋아. 이제 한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 아, 죽자. 들어와. 세 마리야. 들어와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죽어. 너도 터져. 됐어요. 블러드문 끝. 오늘 살았죠? 음, 됐어. 그러면요, 여기서 저 보급 잠깐 켤게요. 지금 보급 켜서 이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보급 켤게요.
보급. 매일, 매일 켰다가 하나 먹으면 끌게요. 다시. 잠깐 켜고 가자. 정오가 되면 그거 찾아 먹고 바로 저 옵션은 끌게요. 구경만 한번 하자고요. 어, 다리 진다. 다리. 오와! 아니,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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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laughs> 우와, 얘들 뭐야? 오, 뭐, 뭐야, 뭐야. 보급, 보급은, 여기, 여기 있네. 와, 멋있는 것 봐. 얘들 그대로 다시 태어나네. 우와. <laughs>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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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어우, 올라왔어. 와. 죽어, 너도. 대가리 봐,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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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대가리. 좋아. 좀 있으면 넷이거든요. 아주 좋아. 레벨업. 야, 여기 되게 좋네. <laughs> 또 와. 아, 리젠 됐어, 애들. 됐다, 넷이다. 하, 됐다. 죽어, 이제. 됐어, 가. 들어와. 에라이 자식들아. 죽어, 얼른. 어디야, 어디야. 아주 좋아요. 아우, 도면 얻었어. 총도면 얻었는데. 저거 무슨 총일까? 무슨 총일까? 알아차차차차차. 끝났어. 어, 끝났어. 총. 아, 이걸 얻었어. 하필. 하필 이게 나왔어요. 이건 다 만들게요. 됐다. 바로 보급부터 먹으러 갑시다. 와우! 와우! 와우!
아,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laughs> 아, 하지마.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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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어. 아, 미쳤나봐, 저놈. 하지마. 아, 내가 살 수가 없어, 살 수가. 살 수가 없어. 와. 아. 와. 오 번. 이렇게 갈게요. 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됐어. 잠깐 음악 잠깐 꺼봐. 뭔 소리야? 누구, 누구 소리야? 너야? 어. 아, 나 도베르만 피티에스디 생겼어, 지금. <laughs> 어.